시편 58편의 배경이 이러합니다. 다윗이 아무런 죄가 없는데 이 사울 왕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이리로 저리로 피하며 또한 도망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저 권세자들을 통하여 이 종의 생명을 빼앗아 가는 것을 허락하십니까? 이와 같은 하소연, 이 탄원이 오늘 이 시편 58편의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1절에 다윗이 외칩니다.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바로 이 사울 왕과 그의 편에 서 있는 자들을 향하여 이처럼 마치 하나님처럼 자신의 마음을 토해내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의 이 악한 권세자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4절 5절입니다. 시작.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독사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들의 독은 뱀의 독과 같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그들의 행사가 사람을 죽입니다. 그리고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와 같다고 그랬어요. 권력을 가진 자들의 그 특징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자기만의 생각이 옳다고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곁에서 충언하는 그 소리들을 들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내가 이 정도 위치에 이르렀다. 내가 지혜로웠기 때문에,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위치에 이르렀으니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지 다른 사람들의 충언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특징이 바로 이 귀를 가리고 있는 독사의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여러분, 과거 한국 역사 속에 이승만 대통령은 늦기는 했으나 충언을 들었죠. 그래서 권좌에서 내려옵니다. 그러나 반면에 박정희 대통령은 끝까지 듣지를 아니했으니 그 결과가 어떤지 우리가 다 잘 압니다. 권좌에 앉게 되면 더 많이 기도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상전 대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진실한 곁에 있는 자들의 충언을, 조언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그러지 않아요. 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5절에 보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아니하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여러분, 이런 표현이 나오게 된 것은 실제로 그와 같은 종류의 독사가 이스라엘 땅에 있었다고 그래요. 이 뱀은 흑백 반점을 가지고 있는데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서 약 30cm 정도인데 교활하기 때문에 술객들이 길들이지 못하는 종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보통 뱀들은 네팔에서 인도에서 자주 보는 모습인데 피리를 불면 뱀이 이렇게 일어서서 춤을 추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고 여하튼 그 소리에 길들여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술사가 피리를 불어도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 뱀은 꼬리로 자신의 귀를 막는다고 그랬어요. 이 모습을 독재자의 모습으로 비유하여 표현하는 것입니다. 독재자들은 듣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그렇겠어요? 자신을 의지하고 경험을 의지하고 결론적으로 보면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시편 58편의 교훈은 이 시대를 뛰어넘어 오늘날 이 시대에도 적용이 되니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부귀 영화를 위하여, 영달을 꾀하기 위하여 권력을 남용하여 힘없는 자들을 무력으로 압제하는 이 통치자들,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권세자들을 세우시는가? 로마서 13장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이와 같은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통치자는 선을 베푸시는 자라 그랬어요. 칼을 가진 이유가 무엇이냐? 악을 행하는 자를 보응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주셨는데, 민족 공동체나 또는 국가 공동체 도덕과 질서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권세를 부여하십니다. 칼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요. 악행하는 자들을 처벌하기 위한 이 공의의 수단이요, 방편인 것입니다. 그런데 권력을 가진 자들이 공적인 유익이 아닌 사적인 유익을 취하고자 선을 행하지는 아니하고 거꾸로 악을 행하며, 악을 행하는 자를 치리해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거꾸로 선을 행하는 자들을 압제한다면 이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이니 이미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살아가는 모습이 아니니 권세자의 자격이 없다는 것이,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오늘 시편 58편은 말씀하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을 친히 심판하시고 공의를 세우신다는 것이, 착하고 선한 그의 백성들을 위하여, 그들을 보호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거 2011년도는 아주 특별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 해를 뭐라고 말을 했는가 하면 몰락의 해, 그렇게 부를 정도로. 이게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장기 집권을 해오던 세계의 이 독재자들이 권좌에서 쫓겨나고 또는 급사했어요. 그래서 그 해를 마감하면서 사람들은 2011년도는 죽음의 해 또는 몰락의 해, 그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그때에 북한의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심장마비로 급사했어요. 리비아의 이 가다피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국가 원수가 시민군에게 끝까지 저항하다가 결국 피살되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가 하면은 이집트의 현대판 바로라고 그랬어요. 무바라크라고 하는 대통령이 추방됐고, 코트디부아르의 로랑 그바그보 대통령, 그리고 예멘의 압둘라 살레 대통령, 튀니지의 벤 알리 대통령, 모든 사람들이 권좌에서 쫓겨나는 해가 2011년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 이 다윗은 힘이 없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피해 그저 피신하고 숨어 지내야 하는 도망자의 모습일 뿐이에요. 그런데 그는 선한 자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으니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그게 뭐였겠습니까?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어쩌자고 이러십니까? 언제까지 저들의 악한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나이까? 이와 같은 내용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요. 여러분 6절부터 9절까지가 바로 그런 탄원의 내용이, 기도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 그 표현이 우리에게도 아주 생생하게 들려옵니다. 첫째는 7절에 말씀하고 있으니 그들은 흐르는 물처럼 사라지게 하옵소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기도를 해요. 근데 사실 또 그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성지순례를 해보시면 압니다만 와디라는 곳이 있어요. 와디. 이게 뭐냐면 산과 산의 골짜기인데 우기철에만 비가 흘러서 시냇물이 되다가 비가 그치고 나면 그냥 말라버려요. 그래서 우기철이 아닌 건기철에 가보면 이게 시내인지 아닌지 구별을 할 수 없는 그와 같은 모습인데요. 비가 내릴 때 천이 되지만 그러나 비가 내리자면 갑작스럽게 말라버리게 되니 뭐 지하수로 다 들어가 버리겠죠.
그와 같은 모습이다. 뭐예요? 잠깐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이 독재자들, 악을 행하는 통치자들의 결말이 그러했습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주어진 그 수명도 다 살지 못하고 죽는 모습이 역사 가운데 수도 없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그처럼 전 유럽을 지배하였으나 33살에 질병에 걸려서 죽었어요. 그 시작이 모기에 물려서 말라리아 아니겠습니까? 로마 제국의 땅을 넓혔던 이 줄리어스 시저는 공화정의 말을 듣지 않기로 유명하죠. 끝까지 공화정의 말을 듣지 않다가 결국 56세에 암살을 당해요. 독일 제국을 꿈꾸었던 아돌프 히틀러가 56세에 전쟁에 패하게 되니 스스로 자결합니다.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이나 리비아의 알 가다피나 북한의 김정은이나 70을 넘기지를 못했어요. 두 번째로 오늘 말씀 7절 후반부에 보니 그들은 쏘려는 화살이 꺾임같이 되게 하옵소서. 무슨 말이에요? 목적을 세워요. 목표를 세워요. 계획을 세워요. 권모술수겠지요. 개인의 영달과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나 꺾인 화살처럼 목적을 향해 힘껏 당겨 쏘려고 하지만 그러나 부러지는 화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세 번째 보니 8절 초두에 말씀합니다. 그들은 소멸해가는 달팽이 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인의 운명이 달팽이처럼. 여러분, 달팽이가 어떻게 움직입니까? 먼저 점액을 깔고 그 물 위를 기어가는 것이죠. 햇볕이 강하게 쪼이는 곳에 달팽이는 살 수가 없어요. 빛 가운데 서지 못하는 존재가 그와 같은 모습이니 결국 말라 죽게 된다. 취한 권력과 부귀 영화, 그런가 하면은 존경과 생명이 점점 사라지고 만다. 악한 권력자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은 네 번째로 8절 후반부에 보니 그들은 햇빛을 보지 못하는 태와 같다. 얼마나 슬픈 모습이에요. 악한 통치자들의 계획과 목적은 달성하지 못하고 빛을 보지 못하고 출산하지 못하고 출산하게 되면 사산이 되고 마는 이와 같은 슬픈 모습이요. 다섯 번째 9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그들은 가시덤불같이 순식간에 타버리고 마는 존재가 되게 하옵소서. 같은 모습 되지 않았나요? 여러분, 사사기에 보면 이 왕의 자리에 누가 앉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 나무의 비유가 소개되고 있어요. 그 나무들의 모습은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이 세 나무는 단 왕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앉으려 하지 않아요. 그런데 마지막 한 나무가 있으니 그 나무는 가시나무였어요. 가시나무는 자신이 그 자리에 앉으려고 하지만, 여러분, 이 가시나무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자신만이 잘되기 위하여 남을 찌르는, 개인의 부귀영화를 위하여 죄 없는 자들을 압제하고 핍박을 하고 그리고 수탈을 하고 악행을 저지르는 그와 같은 모습이니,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이 9절에 가시나무로 등장하지 않습니까? 가시나무 같이 순식간에 불이 가마솥을 달구기 전에 하나님께서 강한 바람으로 꺼버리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권좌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난 2월 1일에 미얀마 군이 일으킨 이 군사 쿠데타로 말미암아 세상에 염려거리가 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었어요. 최근에 발표된 통계를 보니 500명이 훨씬 넘게 무슨 죄가 있습니까? 자유를 위하여 시위대에 가담하였다가 그렇게 죽게 되었어요. 여러분, 국가 고문 아웅산 수치 그리고 미얀마의 대통령 윈민 및 여당 지도자들을 축출하고 그리고 가택 연금시켰죠. 미얀마 군이 1년간 비상계엄 선포를 했습니다. 미얀마 군은 군 참모 총장인 민 아웅 훌라잉의 권력이 이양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반대하는 많은 민간인이 죽었고 지금도 죽어가고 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현재 미얀마 이 시위대들은 각국에 지원 요청을 했고 또 유엔에게도 평화 유지군을 보내줄 것을 요청했어요. 우리 정부도 발표를 하기를 이 미얀마 정부의 이 최루탄과 같은 진압용 무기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어서 속히 문제가 해결돼서 더 이상 살상이 없도록, 평화가 회복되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사울왕 앞에 도망자 다윗은 힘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기도는 마침내 이루어지게 되니 어떠한 역사가 일어납니까? 사울왕이 길보아 전투에서, 그 전투에서 결국 목숨을 잃어요. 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그의 동료들까지도 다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왕의 자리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제2대 왕인 다윗에게 권좌가 주어지고 이스라엘의 성군이 되니 태평성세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그 날들이 40년이라고 그랬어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통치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모든 단체의 장들을 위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그 사명이 나 자신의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두를 위하여 하나님은 권세를 주셨다. 부귀 영화를 주신 것이 나 한 사람을 위한 것이 결코 아니에요. 그것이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요 능력인 것이니 함께 더불어 상생하며 살아가는 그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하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는 주의 종들을 위하여, 목사와 장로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이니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와 그 사랑이 교회 안에 이루어져서 작은 천국을 이루는 일에 자칫 잘못된 생각 갖지 않도록, 개인의 영달을 위하여 성도들을 이용하려고 하고 그 물질을 사용하려고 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모습 보시면서 한국교회를 가라앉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이때를 통하여 다시금 돌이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서 주의 종은 성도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며 간구하고 주의 성도들은 주의 종들을 위하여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이 권세가, 이 능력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일에 하나님이 쓰시는 주의 종들, 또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이 모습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